안녕하세요. 토이천국입니다. 오늘은 아이돌타임 프리파라 스페셜 빅카드 스티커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나온 신제품이에요. 단 하나뿐인 special big free ticket 포함되어 있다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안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이렇게 big free ticket이 하나 들어있는데요. 한번 개봉을 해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미카 아로마 미루 가루루의 이 big free ticket이 한 장이 들어있었고요. 홀로그램 카드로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열어볼게요. 카드 꾸미기 은박 스티커가 이렇게 하나 들어있고요. 자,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뒤에는 점선대로 자르고 그림 뒷면끼리 풀로 붙여 프리파라 카드를 만들어 보세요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선물 상자 꾸미기 이렇게 금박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자, 선물 상자 만들기 되어 있고요. 액자 꾸미기 은박 스티커가 이렇게 또 담겨 있고, 뒤에는 점선대로 자르고 붙여 프리파라 액자를 만들어 보세요. 만드는 액자 만들기 나와 있고요. 자, 여기는 또 유이라라의 코디 금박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자, 뒤에 보시면 앞에 금박 스티커를 붙여서 유이라라를 꾸미는 그림 완성하기가 나와 있어요. 또 여기도 마찬가지고 드레싱 파프의 코디 은박 스티커가 들어있는데, 이 뒤에 또 그림을 완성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 금박 스티커로. 마지막에 가로마겟돈의 코디 금박 스티커는 이 뒤에 가로마겟돈 팀을 꾸미게끔 되어 있어요. 여기는 스티커를 모아 붙여주세요 되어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일단 스티커를 떼고 아까 뭐 액자 만들기나 이런 것들 제가 또 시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오리고 접어서 이렇게 카드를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 상자 만들기도 이렇게 해봤고요. 이 금박 스티커로 이제 꾸미시면 돼요. 자, 어떻게 꾸밀까요? 이게 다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이렇게 꾸밀 게 있나? 어쨌든 이 리본 같은 거 이렇게 붙이고, 또 여기도 이렇게 이런 식으로 금박 스티커를 하나씩 붙일게요. 붙이고 이쪽에 하나씩 뭐 이런 거 붙일까요? 라라, 그 다음에 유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상자 한번 만들어서 스티커로 꾸며봤어요. 그 다음 도 이렇게 만들어 봤고요. 라라 유이가 나와 있는 액자인데, 여기 보시면 또 꼬미라고 되어 있어요. 이 스티커들로. 그래서 안에 이제 사진 같은 거를 이렇게 넣는 건데, 저는 그냥 붙여볼게요. 이 스티커를. 이렇게 비드도 있고, 이런 식으로 금박 스티커들을 붙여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겉에는 이런 방울들로 좀 붙여볼게요. 이렇게 또 이렇게, 아이고, 잘 안 붙네, 작아서. 이렇게 꾸미고, 이렇게 스티커도 이렇게 붙여주시고, 파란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붙이고, 파란색 표시도 이렇게, 프리파라 또 이렇게 붙이고, 뒤쪽도 한번 꾸며볼까요? 뒤쪽에 프리파라, 그리고 SD 캐릭터 유이도 있고, 라라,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대로 꾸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붙이고 위에도 하나 더 붙이고 마무리 지을게요. 자, 이렇게 완성이 되었고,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여기부터는 이제 그림 완성하기예요. 앞에 있는 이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유이의 유이분리, 유이의 치마와 다리 부분 이렇게 해서 맞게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리본 같은데 리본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여기 시계 같은 것도 이렇게 있군요. 이렇게 붙이고 하트 모양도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별 모양도 이렇게, 시계 모양도 이렇게. 보니까 유이는 유이의 판타지 타임이라고 하고요. 자, 여기 라라의 트윙클 리본이라고 하는데, 라라도 이렇게 해서 얼굴이랑 잘 팔이랑 맞춰서, 이게 다리 부분도 맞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얼굴도 하고 팔도, 그래서 이렇게 트윙클 리본 옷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붙이면 되나요? 아니, 다리 부분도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나머지들은 붙여도 되고 안 붙여도 되는 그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무지개 이런 것도 있는데 하여튼 다 있는 거 다 붙여서 꾸며볼게요. 이렇게 붙이고, 리본도 이렇게 파란 거, 분홍색 리본 또 이렇게 붙이고요. 그 다음에 이 구슬 같은 것도 있는데 또 붙여볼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나머지 있는 거를 다 리본이나 이런 것들을 모두 다 모조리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라와 유이의 스티커를 붙여서 그림을 먼저 완성해봤어요. 그 다음 그림, 두 번째 그림은 드레싱 파페 팀을 스티커를 붙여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꽃 모양 미니도 있고요. 리본 모양도 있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도 여기 있네요. 자, 이렇게 붙이고 장식들도 이렇게 붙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파란색 보석 장식, 초록색 보석 장식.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아무데나 장식을 꾸며서 붙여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하트 표시도 있네요. 하트 표시도 있고, 별 표시, 이렇게 반대로 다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드레싱 파페 팀, 이게 레오나죠? 레오나 다리도 이렇게 하나씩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모자도 이렇게 맞춰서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도로시도 이렇게 도로시 얼굴이랑 팔 이런 거에 맞춰서 붙여주시고, 이게 마이크도 이렇게 붙여주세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시온도 이렇게 얼굴이랑 머리, 다리 이런 거에 맞춰서 붙여주시고, 마지막으로 모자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드레싱 파페 팀도 그림 완성해 봤고요. 이번 그림은 가로마겟돈 팀이에요. 자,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천사 모양의 누구죠? 이름이? 미카? 미카 맞나? 이게 지금 제대로 안 붙었습니다. 자, 얼굴 모양에 맞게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맞추기가 쉽지가 않네요. 이렇게. 그리고 머리 쪽에 왕관이랑 이것도 붙여야 되고, 여기도 왕관, 이렇게 붙이고, 천사, 이렇게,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가루루. 지금 헷갈립니다. 이게 누구인지. 이 가로마겟돈 팀을 아시는 분 오늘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팀 이름이요. 3명의 팀 이름 댓글로 달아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계속 붙일게요. 자, 이렇게 붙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왕관 붙이는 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하고 나침반 같은 요것도 붙이고 이렇게 붙여주시고 밑에 친구도 이렇게 붙여주세요. 둘 중에 하나는 가로로 맞을 것 같은데 이거 먼저 붙이면 안 되겠네요. 먼저 다리부터 붙여야 되겠어요. 이렇게 붙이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이렇게 붙이는 게 맞겠네요. 이렇게 쭉, 쭉 이렇게 해야 네, 맞을 것 같고, 나머지 스티커도 여기 하나 이렇게 붙이고 여기도 이렇게 악마와 천사 이런 대비 같죠? 제가 싫어하는 악마. 자, 아무튼 이렇게 붙이고 나머지 장식들도 이렇게 붙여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를 붙여 모아주세요 나와 있어요. 나머지 스티커들 붙일 수 있는 만큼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모든 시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제품 아이돌타임 프리파라 스페셜 빅카드 스티커북에 대해서 리뷰 및 시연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또 다른 장난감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토이천국 채널 구독, 좋아요, 공유, 알림 버튼 꾹 눌러주신 거 잊지 마세요.